오늘 먹을 음식은 김치찜 먹방 바로 실기. 이야, 오늘 야무지게 김치찜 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집게 들고 와서 좀 보여줘야겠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다 먹으면 배 찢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반틈 덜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laughs> 이거 진짜 양 많아요. 이거 고기 한 근 썼어요. 이거 우리 시청자분들 일단은 고기 큰 덩이 하나 무야겠지? 와, 막 통통한 고기 요거 쑥쑥 쑥쑥 적시 가지고 요렇게. 아, 요거 만들어둔 지 한 한 시간 정도 됐을 거야 아마. 레스팅 레스팅. 으아, 김치 마 이거 통짜로 그냥 마 이거. 근데 또 이렇게 무면 좀 불편하다. 살짝 좀 자를게요 여러분들. 김치는 요 꼬다리 부분만 자르고 그냥 통짜로 먹으면 될 것 같고, 삼겹살 좀 먹기 좋게 잘라야 될 듯. 꼬다리도 먹으면 맛있으니까 두 번 어, 잘라주고. 우리 시청자분들 이거 고기 너무 적게 먹는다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어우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심지 잘라네 이거. 자르는 것도 일이다 이거. 이렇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버섯. 고기가 바스라져야 되는데 안 그러네요. 좀 더 익혀서 써야 했나? 하하. 와, 좀 맛있겠다. 여기 고기 한 덩이 더 있거든요. 두 조각만 더 먹을까? 이 정도, 이 정도? 아, 국물, 국물. 국자 좀 들고 올게요, 국자. 국자가 따로 없어가지고 좀 들고 와서. 그리고 또 두부 말으셔서 두부 좀 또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고기 위에 이렇게 싹. 여기에다가 우리 시청자분들 좋아하시는 두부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시즌 손이에 걱정해 주셔도 됩니다. 아, 생두부 좀 그래요? 두부 뺄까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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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부라고요? 이제 이거랑 먹을 밥은 뭐 많이는 안 먹고 딱 한 숟갈. 음, 생각보다 한 숟갈이 적네. 올고추. 그리고 물. 김이요, 김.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시는 김하고 이제 계란 후라이를, 아이고, 여기 놔뒀어요. 으아, 아, 김 좀 빼놓고. 야, 이거 그래도 오늘 삼겹 김치찜 먹방인데 이거 고기 한 덩이. 이리리리리리리리리. 아, 잠깐만. 먹기 전에 몸무게 알려달라고요? 자, 먹기 전 몸무게. 내가 어제 많이 먹긴 많이 먹었는갑다. 구십육 점 삼. 음, 미쳤다 진짜. 음. 사실 오늘 묵은지가 없어가지고, 와, 이거 묵은지 어떡하지? 아니, 시장에 가도 김치를 안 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우리 유리씨가 또 이거 비마트에 묵은지 팔더라고. 그거 가지고 했는데, 야, 묵은지에다가 고기 미쳤다 진짜. 와. 자, 요, 요거 살짝 그을린 거에 마이야르 마이야르 마이야르예요. 이상 오지 말아주세요. 음.
와, 그럼 잠깐만. 고기가 너무 커. 고기가 너무 커요. 잠시만요. <laughs> 한 입 더 먹다 죽겠어. 어, 가위하고 집게 좀. 내가 너무 두껍게 잘랐나 보다 이거. 음. 이게 삼겹을 샀는데 요 겉에 보시면 얘 있잖아. 얘. 얘가 껍데기예요. 비계가 아니라. 오겹살 같은 친구를 사가지고, 야 이거 진짜 사이즈가 살인적이네. 나 생각보다 입 작았을지도. 나머지는 먹다 잘라야지. 이번에는 요 고기에다가 요 버섯 이거 <laughs> 잠깐만. 아 오케이, 그렇지, 이거지. 두부, 버섯, 고기. 삼합 삼합. 요래 요래 요래. 아따 이게 더럽게 안 떠지네 이게. 자, 삼겹 두부김치. 삼겹 두부. Oh my god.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삼겹 두부김치 버섯. <laughs> 야, 사합 사합 사합. 어이구. 삼겹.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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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트리스 몬하네. 내가 저건 못 참겠다. 이거 해야겠다. 아빠의 도전. 음. 음. 자, 일단 바닥 기판부터 다져주고요. 김치 들어갑니다. 김치 들어가요. 김치 들어가고 위에 활용 점점 버섯 딱 마무리. 오케이. 띠리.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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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와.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잘했다. 고기 김에 싸가지고 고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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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김동. 삐리. 음. 음. 녹화 방송이에요. 녹화하는 방송. 아, 직접 만든 음식이에요. 어. 물론 파는 것처럼 이뻐 보이긴 해. 음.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잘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안 된다. 시청자분들 바라는 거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띠리. 음, 어 너무 보드라워. 음, 음.
아, 나 진짜 장사할까? 와, 음, 선수인데요 이거? 음, 말만 하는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병진님 선수 출신인가요? 왜 이거? 확실히 내가 약간 좀 체력이 다부져가지고 운동선수 하기 딱 좋은 몸. 순발력과 센스 하나는 타고났어. 음, 스모 선수 아니에요? 이상 좀 해주세요. 스모 선수 누가 이가? 아, 근데 이게 고기가 따로 없어도 이 김치 자체가 진짜 와 미쳤다. 음. 아, 묵은지. 와, 입맛을 자꾸 당겨요 이거. 와, 묵은지가 진짜 밥도둑이라니까. 진짜 이게 삼겹살이 묵은지 맛있게 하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 아, 남은 거 밥 비비려고 빌드업. 아, 오늘 밥이 그만큼 없어요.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시는 장면 이렇게 쫙 너무 쪼매나게 떼졌네요. 음. 일단 지금 밥솥에 밥이 남아있긴 하거든요. 지금 밥을 아껴 먹고 있어요 일부러. 아, 지금 일단 조절컨 하고 있는데 이 국물에 말아먹은 건 물이고 여기에다가 국물 말아먹자. 음. 아. 와. 와. 으. 자리요. 자리요. 아, 여기 자리요. 네, 네. 국물 살짝 넣어가지고 이렇게 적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뗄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아니 짤 것 같진 않아. 짤 것 같진 않은데, 아, 우리 시청자분들 밥 바라세요? 아, 이거 내가 오늘 이거 한 공기만 먹는다 그랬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밥 헤헤 이거 에? 기다려보십시오. 자, 예, 밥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거 다 먹자 이거. 어, 이거 양 얼마 안 된다 이거. 오차. 국물이 너무 없어 보이는데? 국물이 너무 없네 이거.
김치도 조금만 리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응. 솔직히 말해서 물 먹으니까 좀 아쉽죠. 제로는 아니지만 펩시 괜찮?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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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시청자분도 안 바라시니까 옆에 치워두도록 하겠습니다. 하긴 나도 건강 신경 써야 되긴 해. 음, 근데 이렇게 짭짤한 거 먹으면 달달한 거 장난 아닌데. 음, 음.
에어쿠라 마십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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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통 오네. <laughs> 음. 어우야, 침 나온다. 김도 얹어가지고. 띠링. 음. 진짜 여기에다가 죽는데 이거. <clears throat> 죽으면 안 됨. <laughs> 빨리 발해줘! 왜 안 발하는 거야? 음. 음. 손가락에 묻은 양념. 단호한 남자입니다. 깔끔하게 먹을 줄 아는 남자. 미쳤다. 한층 더 약간 좀 고급스럽게 잘 먹는 것 같아. 등장해버렸다 이거. 와. 물렁뼈 뭐야 이거? 음. 음. 옆에 있는 살 빨아먹어야지. 어쩔 수 없다. <laughs> 이게 왜 야해요? 이상 오지 말아주세요. 아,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렇게 빨면 아파. 아, 정말 이거 하여간 그 좀 내가 인생에 큰 조언 해준다 진짜. 아니 손가락이 아프다고요. 손가락이 아프다고요. 음, 내가 이게 손가락이 부서질 것 같더라고. 어. 아, 얘도 큰 물렁뼈네. 또 이상하게 무면은 또 야하다고 또 뭐라 한다 이거. 음. 요 꼬다리가 또 명작이지. 여기다가 계란 쭉 맞추고 나 채팅 안 볼란다. 나 채팅 못 보겠다. 띠링. 음.
아, 우리 시청자분들 콜라 바라세요? 아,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세요? 진짜 콜라 바라세요? 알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먹어야겠네요.
묵지마 우리 오래 봐야지 묵지마라고.
묵찌빠라고요? 아, 가위바위보는 묵찌빠가 재밌긴 하지, 인정. 한 잔만 먹을게요. 많이 안 먹고 딱 한 잔만 먹겠습니다. 진짜 탄산 너무 땡겨서 그랬지? 와, 미쳤다. 아, 목 뺑 뚫리는 느낌. 이게 소화제야. 음, 여러분들 그거 못 봤어요? 그 세상에 이런 일이 보면은 콜라를 소화제로 하시는 어르신분이 계세요, 여러분들. 음, 음, 음. 진짜 이거 소화제 맞아. 음. 그렇게 오래됐나? 얼마 안 되지 않았나요? 병진이 탄산만 끊어도 오 킬로그램 빠질 듯? 나 진짜 끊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내가 그 탄산 안 먹어봤어. 음, 안 빠져 그거. 어.
콜라 조금 남겨서 뭐해요? 다 먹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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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긴 남겨서 뭐 하겠어. 소화 다 돼버렸다. 다음에 얼음도 좀 구비해놓을게요. 음, 아, 근데 대박. 야, 배가 든든하네. 음, 오늘 알아버렸다. 내가 먹을 수 있는 용량이 이 정도구나. 음, 제 위 사이즈 검사 끝났습니다. 아니, 아, 여러분들 오늘은 진실만 말하지 않았나요? 아닌가? 오늘은 거짓말 안 한 것 같은데. 쿠키 영상 있나요? 아, 여러분들 이것만 먹어도 배부른 남자. 음, 오늘 여기까지. 김치 좀만 남길게요. <laughs> 쉬어. <laughs> 처음엔 괜찮았는데 먹다 보니까 야 이거 야 이거 밥 없이 못 먹겠다 이거 죽겠다 이거. 뭐 침이 막 줄줄 나와 이거. 어, 묵은지가 강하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와, 드디어 내 위 사이즈를 알았다. 내가 이번에 휴방 길게 하면서 이 정도로 위가 줄었네. 오케이. 또 치킨 말씀하니까 조금 먹고 싶긴 한데. 아, 아. 오늘의 쿠키 영상. 어제 묵다 남긴 치킨. 따라란. 많이는 안 먹고 치킨 두 조각. 음, 그것만 먹으면 아쉬우니까 김말이도. 오케이, 요 정도. 아, 여러분들, 아 근데 진짜, 야, 내가 음, 아이스치킨 맛있네. 아, 정식이 보고 싶으세요? 진식아! 진식아! 음, 이제 가? 아, 여러분들 주인이 불러놓고 가라는 거 뭐야? 아, 무슨 말씀하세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부르셨어요. 어, 나쁜 사람들. 어. 음. 죄송합니다. 우리는 가라고 안 했는데 죄송합니다. 더 나빠지지 말아주세요. 정식이 여기 있어요. 에, 정식이 안 보냈어요. 죄송합니다. 김말이는 차가워지니까 아우 좀 아쉽다. 음, 근데 강정은 좀 시원하게 먹어도 맛있네요. 음. 음. 그래도 나름 맛있게 잘 먹었다. 오늘은 여기까지. 먹방 끝. 바이바이.